내숭이 <laughs> 그냥 내가 좋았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한 가지만.
그냥 내가 호감 가는 스타일이어서. 왜 시흥에서 나를 선택했는지.
순수하고 인간미 있는 인간미가.
아, 인간미 좋다. 아, 저 너무 창피하다 진짜.
아, 근데 소리가
맞죠? 끝.
이제 고객님 오신 거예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아, 원래 좀 평택 지역분이 아니셔가지고 여자분이시고 모닝 타다가 이제 중고차 타시다가 신차 처음 구매하시는 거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케이크를 주문했는데 배달이 오지 않았어요.
아, 진짜요?
근데 마스크 쓰고 온다고 하셔가지고 감기 걸리셨대요. 그래서 아파서 수액 맞고 온다고 하셔가지고. 고객님, 번호판 먼저 달아드릴게요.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번호판 달아드릴게요.
비 와가지고
그럴 때 유리막 코팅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이 꽃 리본을 처음 주문해봤거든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맞죠?
어우.
다시 제가 가져갈 거긴 한데 <laughs> 처음 게시했어요, 일단은. 그럼 이제 번호판 달아볼까요?
실제만 나오는 그거죠.
그럼 나중에 블로그 쓰시면 저도 구경 가게 하나 보내주세요. <laughs> 한 3다리 정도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제원표 보내드려야 되겠다.
네, 고객님 거. 저희 그 BMW 비지분이 오늘 출고 설명 도와주실 거예요. 그래서 차량 설명이라든지 작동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도와드릴 거거든요. 네, 좀 더 디테일한 부분도 궁금하신 거 비지분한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은 거의 메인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입하셨던 이메일에 들어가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하이패스 단말기 등록해 드릴 겁니다.
이것도 매니저님 직접 하신 거예요?
네.
번호판도 직접 따세요?
네, 맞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한 과금 정보.
네, 맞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고객님 첫 신차 출고 기념으로 케이크 주문했습니다.
직접 준비하신 거예요?
네, 이따 가실 때 챙겨드릴 거예요.
원래 이런 것도 해주세요.
저도 사실 처음 해보는 건데 반응 좋으면 계속 한번 해보려고요.
구독자분들한테?
좋은 생각인데요? <laughs> 케이크도 준다. 그래서 뭐가 반응 좋은지를 한번 봐야겠다.
케이크하고 다른 것도 하시죠?
보통은 꽃을 하긴 하는데 오늘 문 닫은 곳이 많아가지고 <laughs> 미처 준비하지 못했어요. 옆에 또 알려주시고 하셔야 되는 거니?
네. 아, 이게 근데 직접 하지 않는 이상 바로 까먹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어차피 쓰는 기능들을 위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요거 어플 어떤 거 다운받아 주실 거냐면은 요거 에이스 3.0이랑 마이 BMW랑 마이 밴티지, 네, 요거 세 가지.
예. 아, 세 가지를 받아야 되네.
자, 요거만 다운받아 주세요. 그 운동하는 거 찍었잖아요. 근데 얼굴이 너무 추녀인 거예요. 얼굴이 너무 추녀인 거예요, 진짜. 그래서 이게 솔직히 이게 나니까 그냥 리얼리티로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프로필 영상이 너무 나랑 아니잖아. <laughs> 그래서 못 올리겠는 거야.
프로필은 왜 찍어요?
나는 그게 너무 달라가지고 와, 우리 운동할 때 모습 진짜 이렇구나. <laughs> 아, 나 추녀였어 진짜. 심각했어. 입모양 보는데 와.
그런 컨셉으로 가는 거죠.
추녀 컨셉으로? <laughs> 그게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도전 한번 해볼게요. 그게 괜찮다고 하면, 반응이 좋다라고 하면 추녀에서 평범한 사람으로 되어가는 과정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출고하시면 변신하고
케이크를 네.
좀 돼 있네요.
아니 이게 품절돼가지고 계속 안 들어오다가 어제 갔는데 있어가지고 바로 get했어요. 아직 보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아직 안 돼요. 마지막에 보셔야 됩니다. <laughs> 아직 안 됩니다. 그게 좀 신난다. 좀 신나. 술 덜 깼나? <laughs> 나 너무 신나는데 지금? 어떡하지? 너무 재밌어 지금.
3 시리즈는 역시 흰색인 것 같아요.
여성분이 타기에는 난 진짜 흰색이 딱인 것 같아. 흰색의 꼬냑 조합이 애기들도 있으시니까 아이보리보다는 확실히 꼬냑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관리하기도 쉽고.
근데 고객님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거예요?
고객님 전시장 내방해 주셨는데 시흥에 거주하시는 분이거든요.
시흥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네.
시흥 쪽에도 전시장 있는데 매니저님한테 출고한 거죠?
네. 한번 이유 있다 한번 물어봐 주시면 돼요. 왜 나를 선택했는지. 그냥 내가 좋았대. 그냥 내가 그 표현을 뭐라고 해야 되지? 호감 가는 스타일이어서 첫인상 좋고 하니까.
고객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 맞죠? 그 매니저님의
착각인 건가?
그 꿈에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잠깐 카톡하는 내용 잠깐 볼게요. 잠깐만. 아니, 억울해서 안 되겠어. 잠깐만. 나랑 꼭 하고 싶다라고 얘기한 내용이 있는데,
이게 고객님 말씀을 직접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영상에서 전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요 라고 <laughs> 얘기하면 정말 찾고 싶어요.
찾는데 시간이 좀 걸리시네요. 없는 거 만들어내는 거 아니시죠?
근데 내가 진짜 여자 고객님들한테 좀 인기가 많은 편인 거는 좀 있기는 해.
약간 친근감 있는 스타일.
그치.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내적 친밀?
내적 친밀감? 아니, 그런 것보다는 약간 여성스러워 보이지만 되게 사실 쿨하고 상여자 같은 스타일? 인척하는 스타일. 왜 시흥에서 저를 믿고 진행해 주셨는지에 대해서.
그 시흥에도 전시장 있잖아요.
전시장이 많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평택까지 오게 되신 거예요?
평택에 그냥 이 쇼핑몰 놀러 왔다가 네, 스타필드 매장으로 갈지 여기 올지 고민하다가
아, 스타필드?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비가 여기를 선택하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또 만나신 거예요?
그래서요?
네, 만났는데 저 아는 딜러들도 많고 했는데 와이프분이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그 사람이 너무
네.
더.
잘 맞아서 좀 빠졌어요.
<laughs> 더.
제스처가 좀 과하신 것 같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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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러면은 시흥 쪽에서는 아예 그냥 따로 뭐 안 알아보시고
아예 거기서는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처음 만나 뵀는데 너무 마음에 드셔갖고 직접 그냥 바로 진행을 하신 거네요.
아니 딜러분한테 연락은 왔었는데 그거 다 뿌리치고 집사람이랑 두 분이서 다 알아서 하신 것 같아요.
네.
거짓말은 아닙니다. <laughs> 거짓말은 아니에요.
사실 거짓말일 줄 알았는데
<laughs> 근데 제 여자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기는
일단
네, 그런 것 같아요.
해요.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평택
네.
내숭형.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한 가지만 꼽아주시면.
사자 느낌이었어요.
아, 네.
영업하면 약간 그런 이제 말 주변으로 이제 사람들 다 현혹되는 그런 게 있는데
좀 현혹되는, 네. 순수하고 인간미 있는 이미지.
아, 인간미 좋다.
인간미가
인간미 멘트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첫까지 했었으면은 나도 너무 싫었을 것 같아. <laughs> 내 자신에게. <laughs> 너무 싫었을 것 같아. 고객님, 저 아까 우산 씌우러 갈 때 넘어지는 거 보셨어요? 아, 못 봤었어요? 아, 봤는데 모른 척 해주시는 건가?
센스 있게 또
아, 저 너무 창피해서 진짜.
그거 사실 제가 영상에 찍어놨어요.
주저앉을 뻔했어. 아, 진짜? 아, 제발 그거는 편집해주라.
이것도 인간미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또
고객께서 지금 인간미가 제일 마음에 드셨다고 하셨으니까.
야, 근데 그거는 앞에서 보면 괜찮은데 뒤에서 보면 조금 다른 사람 눈을 생각해서.
이 사람들이 막
<laughs> 인간미. 오늘 포인트 인간미다.
약간 뱅충미라고 하죠.
야, 그래도 차가 엄청 빨리 나왔네요.
맞죠? 제가 한 달 만에 구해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때 전시회 오셨을 때 차 빨리 구해보겠다고.
차를 한 달 만에 받으신 거예요?
네.
거의 한 달 만에 받은 거.
엄청 빨리 받았네요.
제가 제일 먼저 연락드리지 않았어요, 그래도? 맞죠?
네.
화이트 꼬냑이 진짜 구하기 힘든데.
맞아. 많이 찾으시는 컬러이기도 하고.
네, 남자들은 꼬냑이라서 계속 말은 안 했지만 꼬냑을 저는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꼬냑 하길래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요? 원래 처음에는 아이보리 엄청 얘기하셨잖아요.
아이,
처음에는, 맞죠?
집사람은 이제 여자다 보니까 아이보리를 엄청 예, 저는 속으로 그냥 아, 내가 타는 건 아니지만 꼬냑을 계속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화사한 약간 그런 느낌, 밝은 분위기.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
아니요, 바로 왔습니다.
아, 진짜요? 헉, 저도요. <laughs> 그래서 저도 빨리 하고 가서 밥 먹으러 가는 게 목표입니다.
아, 저희도
<laughs> 오늘 유난히 좀 말이 많은 것 같은데 고객님 식사 안 하셨다고 하고.
배고프신 거 아니에요?
<laughs> 티나 버렸죠? 그래요. 배고파.
이것도 상당히
네.
근데 성향이 엄청 좋으시네.
맞죠? 두 분 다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진짜. 근데 진짜 전화할 때마다 와이프분이랑 남편분 왜 심사 이런 거 들어가고 하면은 이제 빨리 해야 되니까. 그래서
서류 같은 거 준비하기도 힘들잖아요.
귀찮게 해도 막 그 싫은 목소리 전화 받으신 적 단 한 번도. 케이크 까먹어서 근데 그냥 꺼내놔야겠다. 뜯어보고 싶은데 뜯어볼 수가 없어.
아니면 여기
사실 내가 좋아하는 맛으로 샀어.
원래 케이크 살 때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사야 돼.
<laughs> 아, 이게 맛있어요, 근데.
이게 뭐예요?
이거 쿠잉크인가? 나 디저트 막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건 맛있어. 다행이다. 근데 처제분이랑 같이 식사하실 때 딱 후식으로 먹기 딱 좋겠다.
그럼
아, 그 신차 care, full care 서비스 이런 것도 말씀하시는 건데 그거는 이제 이거 케이크 이따 가져가실 때 여기 두면은 쏟아질 것 같으니까 이건 뒷좌석에 챙기시고 설명 듣는 거랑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 받으신 거 체크 다 할게요. 그리고 등록증이랑 공지 아까 부분들 등록증 안에다가 대시보드 안에다가 넣어놨어요. 차에서 또 빼실 건 없으신 거고요. 이거 우산 고객님 쓰고 가세요. 이거 우산 쓰고 가세요. 차키 안에 있죠? 저희 근데 비집은 근데 진짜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열정적으로 엄청 잘해요. 아까 설명할 때 1시간 지금 가량 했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좀 세세하게 설명.
그러면은 마이 BMW 하면 빈티지 다 된 거예요?
네.
오케이, 좋아.
출고하면 기분이 어때요?
아, 근데 저렇게 기뻐하는 모습이랑 좀 행복해하는 모습 보면 약간 좀 대리만족하는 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보람된 느낌.
이게 어떻게 보면 마무리잖아요.
그쵸. 근데 트렁크 차 볼 때 좋아하시는 것보다는 트렁크 봤을 때도 좋아. 떼셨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닙니다.
데서 더 좋은 거 나왔던데. 바퀴가 내 사이즈.
차를 타고 나갈 일이 있다 하실 때는 카드키 사용하셔서
시동 걸고 하실 수 있으세요. 마이 BMW.
핸드폰으로도 하는데.
모르시면 제가 한 번 더 나중에 한번 갈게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고생하셨습니다.